이 기준이 나의 티엠아이를 알려주세요였거든요.
네네.
거기에서 도경수 씨를 십이 년 동안 짝사랑했다. 이건 진짜 고백이지 않습니까? 십이 년 동안 짝사랑은 거의 뭐 데뷔하자마자 그때부터 짝사랑을, 그렇죠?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그쵸, 그쵸. 그런 거죠.
그런 것도 밝혀주셨고요. 그리고 십이월에 퇴사를 했는데 아직 아빠한테는 비밀이다. 가족보다 우리가 먼저 알게 된, 예, 지금 뭐 그런 케이스도 있어요.
오, 어, 좋은데요?
예, 그런 진짜 비밀을 밝혀주신 분들만 이 자리에 오셨거든요.
아,
예, 자, 그래서 세 분이 만약에 댓글 이벤트에 참여를 한다면 이 그 말할 수 없는 비밀 쇼케이스에 가려면 티엠아이 써야 되거든요.
네네.
뭘 쓰시겠어요?
아, 이게 쉽지 않네요.
<laughs> 그러니까
퇴사를 한 거를 지금 이렇게 나왔는데,
그 어렵게 오신 분들이라니까. 예. 자, 경수 씨가 쓴다면, 어.
아, 제가 쓴다면 아, 퇴사를 이을 수는 없을 것 같은데.
마지막으로 해볼게요. 그럼 자, 자 신예은 씨부터 갈게요.
아, 예, 자,
이번엔 거꾸로. 자, 신예은 씨 뭐 쓰시겠어요? 오늘의 티엠아이 아니면 본인의 티엠아이.
어떡해. 어, 오, 오늘 저희 생일 파티를 했습니다.
예. 어?
네. 아, 감사합니다. 반응해 주셔서.
어, 지금 오해하신 것 같아요.
네.
아실 리가 없는데?
<laughs> 아마
<laughs> 누구 생일인지.
오늘
응.
네.
언니 감독님 생일이셔가지고
네. 감독님 생일이시고요.
예.
그리고 이틀 후에는 제 생일이고요.
맞아.
이거 내가 하려고 했는데.
그리고 또 그 일주일 후에는 예은 씨 생일이에요. 그래가지고 다 같이 생일 파티를 했습니다. 네.
그거 진아 언니 티엠아이 얘기하기로 했는데.
여섯, 여섯, 여섯?
그거 제 티엠아이였는데 지금 갈취당한 게 티엠아이입니다.
네.
<laughs>
<laughs> 뺏겼습니다.
<laughs>
내가 하려고 그랬는데 뺏겼다가
어.
네.
티엠아이고,
네, 배
네. 어.
오늘, 오늘 서유민 감독님 생파를 했다가
뒤통수를 당한 게.
맞아요.
오늘의 티엠아이고, 그리고 이틀 뒤가 도경수 씨 생일이고.
그리 응? 응.
어,
경수 오빠 생일 파티도 같이 했어요. 그래서.
맞아. 그래서 사실 아까 어, 오늘 생일 파티 했다 그럴 때 다 경수 씨 생일인 줄 알고 <laughs> 박수를 쳤다가 어, 감독님 생일이었습니다. 그러니까 그분들이 그대로 다시 박수를 친. 예. 어.
여러분 한번 축하해 주십시오.
네.
생일 축하드립니다.
아, 좋아요. 도경수 씨 이제 티엠아이.
저요. 저는 그냥 개인적인 것 좀 얘기해도 되나요?
아예 해주세요. 우리 그런 거 좋아해요.
저는 싱글이 하나 나옵니다.
어! 어?
아직 사실 그렇게 정확히 밝히진 않았는데
곧?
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
어, 이거는 완전 대형 티엠아이인데?
네, 네, 그렇습니다.
장르만 좀 얘기해 주면 안 돼요? 응.
장르는요, 지금 딱 이 겨울에 잘 어울리는 아주 포근한 팝 발라드고요. 네, 아마
아,
좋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어, 엄청난, 음, 엄청난 정말 티엠아이네요. 너무 좋네요. 자, 이렇게 해서 오, 예상치 못한, 오, 좋아요. 예은 씨가 쏘아올린, 지금 생일을 다 해버려가지고 어, 경수 씨가 저희에게 서프라이즈로 티엠아이를 해주셨어요.
네네네.